유미야, 기대하고 있을게.
네, 그럼요. 여섯.
물이 많아요.
어? 과외 가셨던 거 아니에요?
취소됐어요? 밖에 사장 있으니까 계속 파스하는 척해요.
네.
거짓말이네.
아니야. 과외 취소됐다고 그랬어.
취소? 근데 왜 다시 왔을까?
그러게. 왜 왔지?
좋아하니까, 사랑하니까.
아, 야! 너 좀 그러지 좀 마.
이유미, 아니 왜 이렇게 발끈해? 되게 러브하는 것처럼, 되게 신경 쓰는 것처럼. <laughs>
아니라고요. 내가 진짜 안 그랬다니까요.
하는 거 봤어요.
증거 있어? 증거 있냐고요.
증인은 있죠?
뭐라고? 이 아저씨 정말 말 안 통하네. 사장 어딨어? 사장하고 얘기할 거야, 사장하고!
아, 손님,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가 오해를. 저쪽에 CCTV가 있거든요. 제가 금방 확인하고 올게요. 그럼 손님이 안 그랬다는 거 밝혀지겠죠? 그쵸?
CCTV?
아, 요즘 CCTV는 기본이잖아요. 이렇게 손님처럼 억울한 사람 생기면 안 되잖아요. 제가 금방 확인하고 올게요. 잠시만요.
거기 아가씨. 내가 죄송하다고 했는데 혹시 못 들었나 싶어서요.
고마워요.
네?
아까 고마웠다고요.
아, 고마우면 선배님 저한테 말 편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?
지금 그쪽 대체 뭐라 말하는 거죠? 내 여자에
안 하셔도 돼요.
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?
CCTV요? 아, 저 옛날에 식당에서 알바했을 때 식당 앞에 계속 몰래 쓰레기 버리던 사람 있었거든요. 그때 이 방법 활용했어요.
그럼 알바를 지금 많이 해?
네. 그 재택 알바까지 하면 한 12개 정도?
<laughs> 그렇게 많이 해?
네. 아, 저 세계 여행 갈 거거든요. 저 어디 갈지도 다 정해놨어요. 보여드릴까요? 여기가 소금 사막이거든요. 근데 여기 밑에 이게 바다인데 여기 하늘이 지금 비치고 있는 거예요. 2월 달에 가면은 이렇게 볼 수 있대요. 아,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? 또 오셨네요?
네, 안녕하세요. 무슨 좋은 일 있나 봐요. 웃으니까 더 예뻐요.
아, 오늘도 뭐 찾으시는 만화책 있으세요?
두근거려요. 라는 만화책 있나요?
어, 저도 그 만화책 좋아하는데 검색 후에 가져다 드릴게요.
고마워요. 아, 그리고 라면 하나 끓여줄래요?
어떤 라면이요?
저 지금 유미 씨랑 얘기 중이잖아요. 그건 유미 씨가 골라주세요.
네. 라면 나왔습니다.
맛있겠다. 고마워요, 유미 씨. 저는 여기 라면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유미 씨 밥 먹었어요?
아, 네. 저 아까 저도 라면 먹었어요.
지금 시간 있어요? 커피 한 잔 할래요? 두근거려요?